네, 오늘 정말 흥미로운 기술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전기차 배터리 충전이요? 스마트폰 충전처럼 빨라지고 또 한 번 충전으로 서울에서 부산까지 왕복할 수 있는 시대. 혹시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뭐 상상만 해도 정말 편리하겠네요.
그렇죠. 근데 이게 먼 미래 얘기 같았는데 이게 현실로 다가오는 결정적인 순간이 있었습니다. 바로 퀀텀스케이프라는 회사가 보여준 아주 놀라운 기술 시연 덕분인데요. 최근에 그 뮌헨에서 행사가 하나 있었어요. 거기서 퀀텀스케이프랑 폭스바겐 그룹이 손을 잡고 그들이 개발한 전고체 배터리를 장착한 전기 모터사이클을 실제로 도로 위에서 선보였습니다.
아, 모터사이클로요?
네. 이게 그냥 뭐 실험실에서 데이터 발표하고 이런 거랑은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왜냐면 실제 차량 환경에서 이 차세대 배터리가 작동하는 모습을 처음으로 보여준 사례이기 때문이죠.
그게 정말 큰 의미가 있네요. 실험실 결과랑 실제 주행은 또 다르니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획기적인 전고체 배터리 기술의 핵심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기존 배터리랑은 도대체 뭐가 근본적으로 다른 건지, 그리고 이 기술이 앞으로 전기차 시장, 더 나아가서 우리의 어떤 이동 방식에 어떤 변화의 바람을 몰고 올지 좀 깊이 있게 탐구해 보겠습니다.
네, 저도 기대됩니다.
복잡한 기술 얘기도 귀에 쏙쏙 들어오게 풀어드릴 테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먼저 그 뮌헨의 시연 현장으로 함께 가볼까요? 먼저 그 역사적인 시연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죠. 퀀텀스케이프랑 폭스바겐 그룹의 배터리 전문 자회사죠. 파워코가 협력해서 이 행사를 주도했습니다. 핵심 기술은 퀀텀스케이프가 개발한 QSE-5라는 이름의 전고체 배터리 셀이었고요.
네, QSE5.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이 배터리를 일반 승용차가 아니라 아주 특별한 차량에 탑재했다는 겁니다. 바로 두카티의 고성능 레이스용 전기 모터사이클 VTN1 모델이었죠.
아, 레이싱용 모터사이클이요. 왜 하필 거기에 했을까요?
글쎄요. 아마도 극한의 성능을 요구하는 환경이잖아요, 레이싱이라는 게. 거기서 배터리의 잠재력을 확실하게 입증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요? 뭐 예를 들면 높은 출력이라든지 에너지 밀도, 그리고 격렬하게 주행할 때 안정성 같은 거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고성능을 제대로 보여주려면 그게 확실하니까요.
네, 테스트하기엔 정말 안성맞춤이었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아우디 전문가들이 이 QSE5 셀을 위해서 특별히 배터리 시스템을 설계했다고 하니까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 좀 짐작이 가네요.
맞습니다. 이 시연이 갖는 기술적 의미는 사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특히 음극재 없는 전고체 배터리, 이 anode-free solid state battery가 실제 구동되는 차량에 적용된 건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네, 처음이죠.
이건 단순히 배터리 성능을 조금 개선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전기차 배터리 기술의 판도 자체를 바꿀 수 있는 어떤 근본적인 전환 가능성을 시사하는 거죠. 그동안 뭐 실험실이나 소규모 테스트에서만 머물던 기술이 드디어 실제 도로를 달릴 준비가 됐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탄인 셈입니다.
음극재 없는 전고체 배터리.
용어 자체는 조금 생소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요. 이게 지금 우리가 흔히 쓰는 리튬 이온 배터리랑 비교했을 때 구체적으로 어떤 점에서 그렇게 혁신적인 건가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현재 대부분 전기차에 들어가는 리튬이온 배터리는 크게 네 가지 요소로 구성되죠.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그리고 이온이 이동하는 통로로 역할을 하는 액체 전해질.
네, 그렇죠.
여기서 전고체라는 이름처럼 이 새로운 배터리는 액체 전해질 대신에 불연성의 고체 전해질을 사용합니다. 이것만으로도 안전성 면에서는 엄청난 진전이에요.
아, 고체 전해질.
네. 기존 액체 전해질은 외부 충격이나 과열되면 누액이나 화재 위험이 있었잖아요. 근데 고체 전해질은 이런 위험을 원천적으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
오, 그건 정말 큰 장점이네요. 안전이 중요하니까요.
네. 근데 더 중요한 혁신은 바로 음극재가 없다는 점에 있습니다. 기존 배터리에서는 음극재가 리튬이온을 저장하는 역할을 했어요. 주로 흑연이나 실리콘 같은 소재가 사용됐죠.
네, 음극재.
이 음극재가 배터리 내부에서 사실 상당한 부피와 무게를 차지했거든요. 근데 퀀텀스케이프 기술의 핵심은 이 음극재를 아예 없애버린 겁니다.
아예 없앤다고요? 그럼 리튬 이온은 어디에 저장되나요?
충전 과정에서 리튬 이온이 음극 표면에 직접 리튬 금속층을 형성하게 만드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부품으로서의 음극재가 필요 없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음극재라는 부품 자체를 그냥 생략해버린 거군요. 그럼 그만큼 공간을 아낄 수 있다는 뜻인가요?
정확합니다. 음극재가 차지하던 공간과 무게를 없애니까 그 자리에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양극재 같은 활물질을 더 많이 채우거나 아니면 배터리 전체 크기를 줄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와.
이론적으로는 이 음극재 없는 설계 덕분에 배터리의 에너지 밀도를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습니다. 같은 크기, 같은 무게의 배터리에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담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에너지 밀도가 높아진다. 그 말은 곧 전기차의 주행거리가 비약적으로 늘어날 수 있다는 의미겠네요. 뭐 어디서는 잠재적으로 50%에서 80%까지도 향상될 수 있다는 얘기도 나오던데, 와, 이게 현실화되면 진짜 주행거리 불안 이런 말은 사라질 수도 있겠는데요?
네, 주행거리 증가는 가장 직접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장점이죠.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닙니다.
아, 뭐 있어요?
네, 음극재가 없어지면서 배터리 설계의 유연성도 크게 향상됩니다. 더 얇거나 좀 더 다양한 형태로 배터리를 만들 수 있게 돼서 차량 디자인에도 영향을 줄 수 있죠.
오, 디자인까지요?
네, 게다가 퀀텀스케이프의 기술은 단순히 에너지 밀도만 높인 게 아니에요. 고속 충전 능력, 그리고 긴 배터리 수명, 또 장기적으로는 비용 절감 효과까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정말 다 잡으려고 하네요.
네, 그리고 이번 시연에서 확인된 중요한 성과 중 하나가 여러 셀을 이렇게 겹쳐 쌓아도 성능 저하가 거의 없었다는 점입니다. 이건 기술적인 완성도가 상당히 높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럼 실제 그 시연된 모터사이클에서 보여준 구체적인 성능 수치들, 이런 건 좀 어땠나요? 정말 게임 체인저라고 불릴 만한 수준이었는지 궁금한데요.
네, 공개된 수치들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우선 에너지 밀도는 리터당 844와트시 WHL을 기록했습니다.
844요.
네, 현재 상용화된 최고 수준의 리튬이온 배터리랑 비교해도 상당히 높은 수치죠. 그리고 충전 속도, 이게 정말 놀라운데요.
충전 속도요? 얼마나 빨랐는데요?
배터리 잔량 10%에서 80%까지 충전하는 데 걸린 시간이 단 12분이었습니다.
네, 12분이요. 와, 잠깐 커피 한 잔 마시거나 화장실 다녀올 시간이네요, 진짜.
그렇죠.
지금 전기차 충전 시간 때문에 불편 겪는 분들 진짜 많은데 이 정도면 정말 내연기관차 주유 시간이랑 거의 비슷해지는 수준 아닌가요? 이건 진짜 혁명적인 변화인데요.
맞습니다. 충전 속도는 전기차 대중화의 가장 큰 허들 중 하나였거든요. 이 문제가 해결된다면 전기차 사용 경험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뿐만 아니라 10C라는 높은 연속 방전 능력도 보여주었습니다.
10C요? 그건 또 뭔가요?
아, 여기서 C rate라는 것은 배터리 용량 대비 충전 또는 방전 속도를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10C는 배터리 전체 용량을 방전하는데 11시간, 즉 6분 만에 방전할 수 있는 속도, 다시 말해 배터리 용량의 10배에 해당하는 아주 높은 전류로 에너지를 뽑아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와, 그렇게 빨리요?
네, 특히 이 10C 방전 능력은 주목할 만합니다. 왜냐하면 전고체 배터리, 특히 리튬 금속을 사용하는 설계에서는 높은 출력으로 에너지를 빠르게 뽑아내는 것이 기술적인 난제 중 하나로 여겨져 왔거든요.
아, 어려웠던 기술이군요.
그렇죠. 그런데 10C라는 높은 연속 방전 능력을 안정적으로 구현했다는 것은 단순히 긴 주행거리뿐만 아니라 뭐 스포츠카처럼 순간적인 고출력이 필요한 고성능 차량의 아주 까다로운 요구 조건까지 만족시킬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상당한 기술적 진전을 이루었다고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이죠.
정말 하나하나 들어보니 놀라운 성능이네요. 이런 획기적인 기술을 개발한 퀀텀스케이프, 그리고 이걸 누구보다 먼저 자기네 차에 적용하려는 폭스바겐 그룹의 파트너십도 좀 눈여겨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단순한 기술 협력을 넘어선 움직임처럼 보이는데요.
맞습니다. 두 회사의 협력 관계는 단순한 뭐 기술 시연 파트너 이 수준을 넘어서서 이 기술의 상용화와 대량 생산을 향한 아주 강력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최근에 양사는 기술 이전이라든지 프로토타입 셀 공급들을 포함하는 비독점적 파트너십 및 라이센스 계약을 확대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아, 비독점적이요?
네.
향후 2년 동안 퀀텀스케이프가 어떤 특정 기술 및 생산 목표를 달성하면 폭스바겐이 최대 1억 3,100만 달러를 지급하는 조건입니다.
와, 액수가 상당하네요.
네, 상당한 규모의 투자죠. 그리고 이건 양산 가능성에 대한 폭스바겐의 신뢰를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비독점적 파트너십이라는 점도 좀 흥미로운데요. 폭스바겐이 기술을 먼저 확보하면서도 퀀텀스케이프가 다른 회사랑도 협력할 여지를 남겨둔 셈인데 이건 어떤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폭스바겐 입장에서는 기술 확보에 대한 자신감을 내비치면서도 뭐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서 위험을 좀 분산하려는 전략일 수도 있고요.
그럴 수 있겠네요.
또는 퀀텀스케이프가 다른 주요 자동차 제조사들과도 협력하게 된다면 전고체 배터리 기술의 표준화라던가 시장 확대가 더 빨라질 수도 있거든요. 오히려 산업 전체의 파이를 키우는 데 기여할 수 있다. 뭐 이런 판단일 수도 있겠죠.
아, 오히려 더 크게 본다.
네. 암튼 폭스바겐은 이 기술을 통해서 시장을 선도하겠다는 아주 강력한 의지를 보이고 있는 건 분명합니다.
실제로 폭스바겐은 이르면 2025년부터 이 QSE-5 배터리를 자사의 전기차 모델에 순차적으로 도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와, 2025년이면 정말 얼마 안 남았네요.
네, 그렇죠.
이걸 위해서 이미 20기가와트시 규모의 생산 능력을 목표로 파워코의 기가팩토리 확장에도 착수했다고 하니까 정말 발빠른 움직임입니다.
네, 생산 준비도 같이 하고 있는 거죠?
퀀텀스케이프 CEO는 이제 가능성의 단계를 넘어서 현실로 진입했다 이렇게 선언했고 파워코 CEO 역시 전기차 혁명 중 가장 의미 있는 진전이라면서 높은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세계적인 자동차 기업이 이렇게 전폭적으로 투자하고 나서는 걸 보면 정말 상용화가 코앞에 다가온 듯한 느낌이에요.
네, 특히 이번 시연에 사용된 셀이 퀀텀스케이프의 코브라라고 불리는 차세대 생산 공정을 통해서 만들어졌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코브라요?
네, 이게 뭐냐면 단순히 실험실 수준의 샘플이 아니라 실제 대량 생산을 염두에 두고 개발된 공정에서 나온 결과물이라는 의미거든요. 즉, 기술 개발 초기 단계를 넘어서 양산 준비 단계로 넘어가고 있음을 시사하는 아주 강력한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냥 기술만 좋은 게 아니라 만들 준비도 되어가고 있다 이런 거군요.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놀라운 기술 발전과 거대 기업들의 움직임이 결국 우리에게, 특히 전기차에 관심을 갖고 계신 여러분에게는 어떤 의미를 가지는 걸까요?
가장 직접적으로는 전기차의 매력이 한층 더 높아진다는 점입니다. 그동안 전기차 구매를 좀 망설이게 했던 가장 큰 요인들 뭐였을까요? 바로 긴 충전 시간,
네, 충전 시간 길었죠.
그리고 짧은 주행거리, 또 혹시 모를 배터리 안전성에 대한 우려, 이런 것들이었잖아요.
맞아요. 딱 그거죠.
그런데 전고체 배터리는 이 세 가지 난제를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더 빠르고 더 멀리 가고 더 안전한 전기차 시대가 정말 눈앞에 다가오고 있는 것이죠.
안전성 향상은 정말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가끔 뉴스에서 전기차 배터리 화재 소식 들릴 때마다 좀 불안한 마음이 들기도 했는데 액체 대신 고체 전해질을 사용하면 그런 걱정을 크게 덜 수 있겠네요.
그럼요. 훨씬 안심할 수 있죠.
네, 안심하고 탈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큰 장점이죠.
그렇습니다. 안전성은 소비자들이 차량을 선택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고려하는 요소니까요. 여기에 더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음극재 없는 설계는 배터리 디자인의 자유도를 높여줍니다.
아, 디자인 자유도.
네. 이게 단순히 배터리 자체의 성능 개선을 넘어서 차량 내부 공간을 더 넓게 확보하거나 혹은 지금까지는 좀 불가능했던 새로운 형태의 전기차 디자인을 가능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기존 내연기관차를 대체하는 수준이 아니라 전기차만의 고유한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는 새로운 가능성이 열리는 셈이죠.
오, 생각지도 못한 장점이네요.
물론 아직 넘어야 할 과제들도 있습니다. 아무리 기술이 뛰어나도 대량 생산 과정에서 수율, 그러니까 불량 없이 제품을 생산하는 비율을 안정적으로 확보하고 또 생산 단가를 낮추는 것은 또 다른 문제거든요.
그렇죠. 아무리 좋아도 비싸면.
네, 그렇죠. 초기에는 아마도 좀 프리미엄급 차량이나 고성능 모델에 먼저 적용이 되고 점차 대중적인 모델로 확산되는 과정을 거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폭스바겐 같은 거대 자동차 제조사가 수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감행하면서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이 기술의 잠재력과 파급력이 얼마나 클 것으로 예상되는지를 방증하는 거죠.
네, 오늘은 퀀텀스케이프의 전고체 배터리 기술 시연이라는 아주 흥미로운 사건을 통해서 우리 곁으로 성큼 다가온 전기차의 미래를 함께 그려봤습니다. 실험실의 벽을 넘어서 실제 차량에서 그 놀라운 성능을 입증한 이 기술은 더 길어진 주행거리, 혁신적으로 단축된 충전 시간, 그리고 무엇보다 강화된 안전성이라는 아주 매력적인 약속을 우리에게 건네고 있습니다.
네, 퀀텀스케이프와 폭스바겐 그룹의 긴밀한 협력은 이 약속이 현실이 되는 시점을 더욱 앞당길 것으로 기대됩니다. 물론 말씀드렸듯이 대량 생산과 비용 효율성 확보라는 현실적인 과제들이 남아있긴 하지만요. 이번 음극재 없는 전고체 배터리의 실제 차량 시연 성공은 의심할 여지 없이 전기차 배터리 기술 역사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특히 그 에너지 밀도의 비약적인 향상은 전기차의 성능 한계를 한 단계 끌어올릴 핵심 동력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봅니다.
이렇게 배터리 기술의 한계가 빠르게 허물어지고 있는 지금 문득 이런 질문이 떠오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전기차의 다음 혁신은 어디서 올까요? 오늘 이야기 나눈 이런 배터리 기술의 발전일까요?
아니면 도로 곳곳에 촘촘하게 깔릴 초고속 충전 인프라의 확충일까요?
인프라도 중요하죠.
그렇죠. 혹은 더 스마트해지는 차량 운영체제 OS나 점점 더 완벽해지는 자율주행 기술과의 시너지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아직 상상하지 못하는 완전히 새로운 무언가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겠죠.
네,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빠르게 진화하는 전기 모빌리티의 미래, 앞으로도 계속 주목해볼 만한 흥미로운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자극하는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